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연숙입니다. 오늘은 다리에 근력을 키워줄 수 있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다리와 엉덩이 쪽에 근력을 키워주셔야지만 보행을 하실 때 크게 무리가 되지가 않죠. 피곤하시거나 이러실 때 다리의 무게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다리를 오늘 좀 가볍게 해볼까요? 허리 세워주시고요. 자, 두 손 깍지 낍니다. 깍지 끼고 어깨 들어올리고 고개 뒤로 툭 내쉬면서 천천히 머리 앞으로. 다시 손을 뒤에서 들어 올리고 고개는 뒤로 툭 제자리 가져옵니다. 이번엔 왼손 들어서 반대쪽으로 제자리, 반대쪽 들어 올려서 제자리 가져와 주시고요. 시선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면서 허리 한번 가볍게 풀어주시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볍게 틀어줍니다. 제자리. 허벅지와 엉덩이를 강화시키는 운동은 특히 노년에 가장 필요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쉽지가 않죠, 사실. 굉장히 힘들어요. 많이 걸으라고도 하고 피트니스 센터에 가서 무거운 걸 들면서 뭐 런지를 해라, 뭘 해라 이렇게 하는데 집에서 그냥 이불 깔아놓고 가볍게 하실 수 있는 운동, 운동 위주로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기어가는 자세로 한번 해보실까요? 이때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다가 이불 같은 거를 접어서 이렇게 깔아 놓으시고 하시면 무릎에 무리가 훨씬 덜 갑니다. 손 짚어 놓으시고요. 오른쪽 다리를 뒤로 한번 쭉 뻗어봅니다. 무릎이 펴지셔야지만 이렇게 나가세요. 자, 천천히 다리를 엉덩이 높이까지 들어 올리고 내려보세요. 이때 다리가 너무 떨어져 있으면 다리와 엉덩이 근육이 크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다리를 크게 들어 올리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어 올리고 잠깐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봅니다. 이게 왜 마지막에 이렇게 멈추고 있냐 하면은 헬스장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몸을 정형화시킨다고 하는데 몸을 이렇게 근육을 펌프질 해놓으면 딱딱하게 굳어지는 근육이 있어요. 그게 이제 근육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마지막에 멈춰있는 그 순간에 근육이 딱 그 모양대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손 이렇게 두시고요. 이제 반대쪽 다리 쭉 한번 뻗어볼게요. 천천히 들었다가 하나, 엉덩이 근육이 꽉 쫄릴 때까지 들어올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고 버티기. 한 속으로 열까지 쉬시면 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 엉덩이나 허벅지 근육이 뻐근해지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이제 발가락을 세워주셨죠. 근데 요가에서는 이 그 헬스장에서 하지 않는 마무리 운동이 있죠. 이렇게 겨우 딱 정형화시킨 걸 다시 한번 펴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근육이 너무 딱딱해져요. 딱딱해지는 건 너무 딱딱해지는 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적당히 근육을 한번 살짝 펴줍니다. 완전히 피는 건 아니고요. 자, 손 이렇게 내려놓고 무릎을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이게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당겨 놓으셔도 좋고요. 아까 사용하셨던 이렇게 책이나 블럭 같은 걸 가져오셔도 괜찮아요. 자, 천천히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엉덩이를 뒤로 최대한 보내주시고 손은 바닥을 꽉 고정시키세요. 머리는 집어넣고, 자, 발바닥을 붙일 수 있으면 붙이시면 힘드시면 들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때 이때 무릎을 천천히 펴려고 노력하시고요. 발바닥은 힘드시면 안 내리셔도 괜찮지만 자, 자, 이제 마지막에 무릎이 다 펴졌죠? 그러면 뒤꿈치를 한번 살짝 내려볼까요? 아, 너무 힘들어. 그럼 무릎을 굽히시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무릎을 굽히고 굽히고 쭉쭉쭉쭉 살짝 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립니다. 이때 조금 쉽게 하시려면은 손에다가 책이나 이렇게 높이를 조금 높게 해주시면 무릎을 펴기 훨씬 수월합니다. 자, 이제 손 다시 정렬하시고요. 이제 다리를 이렇게 발가락 끝 보이시죠? 하늘 향하게 들어 올려주시고 시선 정면, 무릎을 엉덩이 높이까지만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앞쪽에 허벅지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천천히 틀어서 반대쪽으로 살짝만 틀어주세요. 절대 과하게 트시면 안 돼요. 자, 내쉬면서 내려주시고 둘, 천천히 틀어주세요. 내쉬고 셋, 들어 올려주시고 넷, 들어 올려주세요. 자, 다섯 가지만 할게요. 자, 이번에도 다섯, 속으로 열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가져와 주시고요. 자, 반대쪽 발가락 세우셨죠? 들어 올리고, 자, 들어주시고 내리고, 한 번 더 들어 올리고 내리고, 한 번 더 들어 올리고 셋, 내리고, 마지막 다섯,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가져옵니다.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천천히 뒤로 가져와 주시고요. 손을 위로 쭉 뻗어줍니다. 어깨 힘 빼고 잠깐 유지. 천천히 손을 당겨 주시고요. 다시 다리 근육 한번 풀어주시고 다리 툭툭툭툭 털어주세요.
자, 다리 앞뒤로 주시고요. 자, 왔다 갔다. 허리 쭉 펴고 고개 뒤로 한번. 자, 고개 들고 툭 제자리 가져와 주시고 두 손 합장. 오늘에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